고병수 요한 레지아 지도신부님, 서흥범 베드로 남부지구 꼬미심 지도신부님, 이원희 사도 요한 서부지구 꼬미심 지도신부님, 김석선 마테오 제유시지구 꼬미심 지도신부님, 남승택 중앙성당 주임신부님, 조상현 안드레아 광주신학수 단장님,
게르마노 전 레지아 단장님, 서울 신학교 단장님, 이상.
그럼 지금부터 성모상과 기념비 제막식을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서 함께해 주십시오. 제막 요령은 우리 모두의 하나, 둘, 셋이 구령에 따라 제막을 하여 주시기 바라며 제막이 되면 환호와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모두 큰 소리로 천천히 숫자를 함께 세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주교님께서 성모상 축성시 있겠습니다. 모두 성가 이백삼십팔.
이 성모상에 정성껏 모여 기도하며 주님의 사랑과 자비의 길을 걷고자 노력하오니 저희들을 항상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성모님의 영혼을 깊이 본받아 겸손과.